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네, 잘 찍혔습니다. 아, 송석 선수 오늘 투온, 투온, 어, 대단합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자, 현재 일 위는 김영주 선수, 이 위는 김정민 선수. 아, 김정민 선수가 이 위네요. 자, 삼 위는, 아, 자꾸 바뀝니다. 삼 위는 김성준 선수. 다시 김영주 선수, 김성준 선수, 김정민 선수. 자, 한성희 선수가 사 위로 올라왔습니다. 한성희 선수. 자, 오 위는 김승현 선수 오 위까지 올라왔고요. 어, 김용래 선수 어떻게 됐나요? 아, retire? 아, 오늘 안 풀리는데요. 김용래 선수 retire. 마샬! 자, 일단 차량 빼, 차량 빼주시고요.
저기요, 그냥 냅두세요. 형 그냥 냅두세요. 자기랑.
마샬! 마샬! 여기 직발에 마샬! 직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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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냥 얼른 만나주세요 좀 가져.
자, 삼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김영주 선수, 그 다음 김성준 선수 역시. 자, 눈에 보이는 레파토리죠? 자, 오! 우! 어, 김정민 선수 흥분을 좀 가라앉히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강합니다. 네, 좀 임팩트한데 오늘. 자, 김정민 선수 오늘 폐차하려고 가지고 오신 것 같습니다. <laughs> 분위기, 오, 김정민 선수 점프 깔끔하고요. 자, 김영주 선수 베스트는 이십일 초 육일공. 어, 이십일 초 육일공. 자, 김성준 선수 베스트랩 이십이 초 공팔공. 조금만 빨리 하면 이십일 초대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 위 한송이 선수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한송이 선수 삼 위, 삼 위에요. 집중력 아, 좀 더 예, 발휘해 주시고요. 자, 문태성 선수 사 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문태성 선수. 아, 문태성 선수 요건 기필코 입상하고 간다고 하셨는데, 자, 기대됩니다. 자, 오 위는 김정민 선수 여전히 상위 그룹에서 지금 달리고 있고요. 자, 육 위. 자, 계속 바뀌네요. 아우! 마샬, 마샬. 자, 마샬 달려갑니다. 괜찮습니다. 예선전이기 때문에 흥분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천천히 배달들 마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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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거기. 네, 거기. 마샬 봤죠? 거기. 자, 차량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 활발합니다, 지금. 자, 남편은 오 초, 오 초, 남편은 오 초. 자, 소정 선수 한 바퀴 더 돌고요. 김종현 선수 경기 마쳤고요. 자, 김종현 선수는 경기 마쳤습니다. 나머지 분들 계속 돌아주세요. 김종현 선수 좀 아쉬워요. 아, 자, 김영주 선수 경기 마쳤고요. 자, 지금 들어온 차량 김정민 선수 경기 마쳤고요. 자, 김성준 선수하고, 자, 김, 예, 들어 끝났고, 끝났고, 문태성 선수까지 끝났습니다. 아우, 살벌하네요, 살벌해.
아, 빵꾸 났어요.
빵꾸 났어? <laughs> 뛰었어? 누구, 누구 차 하다가 그랬어?
핑크색 날개.
<laughs> 핑크색 날개? 예, 이거네. 예, 딱 걸렸네. 팬티 하나 사줘.